그림은 사람에서 전체 혈액량이 정상인 상태일 때와 기역일 때. 근데 기역이 뭐냐면 전체 혈액량이 정상보다 증가한 상태냐 감소한 상태냐 이걸 물어봐요. 우리 이거 생각보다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. 근데 잘 보세요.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전체 혈액량이 정상보다 증가한 사람이냐 감소한 사람이냐를 고르는 거예요. 기역이. 혈장 삼투압에 따른 에이디에이치의 농도를 나타낸 거다라고 되어 있고요. 우리 에이디에이치가 생각해 보세요. 이 친구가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가 되죠. 옳은 거 골라라 할 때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가 되죠. 이 친구 분비 조절은 누가 해요? 간내 시상하부가 해요. 그죠? 분비 조절 원리는 호르몬이니까 음성 피드백이에요. 정리. 분비 조절은 간내 시상하부, 분비는 뇌하수체 후엽, 분비 조절 원리는 음성 피드백, 표적기관은 콩팥. 그쵸? 이 친구 하는 일이 뭐예요? 콩팥에 가서 방광에 담겨져 있는 오줌으로부터 다시 수분을 재흡수하는 겁니다. 혈액으로 수분 재흡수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수분 재흡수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 내 몸 안에 일정량의 물이 필요할 때 만약에 그 물이 부족해졌어. 그럼 이거를 채우러 오는 것이, 이만큼 채우러 하는 것이 에이디에이치의 역할이라고요. 이 말 이해 가시겠습니까? 그런데 지금 기역이라는 사람은 정상인 사람에 비해서 혈장 삼투압에 대한 너무 고민을 하지 말고요. 물이 부족할 때, 그죠? 정상적인 내가 적정량으로 채워야 되는 것보다 물이 부족해지면 그 물을 채우려고 하는 힘이 삼투압이에요. 즉 혈장 삼투압은 물이 부족해질 때 채우려는 힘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 같은 혈장 삼투압일 때도 에이디에이치 분비량이 정상보다 많잖아요. 기역이. 그럼 뭐라고 생각해야 돼? 더 많이 채워야지만 정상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. 기역이 정상인 사람보다. 에이디에이치가 더 많이 나온다는 건 더 많은 물을 갖고 와야 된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라고요. 그러니까 기역은 감소한 사람이에요. 적은 사람이죠. 되시겠습니까? 그래서 니은선지, 기역은 전체 혈액량이 정상보다 증가한 게 아니라 감소한 상태. 됐습니까? 자, 디귿, 정상 상태일 때 콩팥에서 단위 시간당 수분 재흡수량. 뭐 이건 어렵게 공부하실 필요가 없죠. 자, 정상 상태일 때 콩팥에서의 수분 재흡수량은 누가 해요? 에이디에이치가 한다고요. 그럼 정상일 때 피원일 때보다 피투일 때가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훨씬 높잖아요. 그러면 피원일 때가 피투일 때보다 많은 게 아니고요. 피투일 때가 훨씬 많죠. 그죠? 답은 기역 일 번입니다.